괜찮아. 우리 깨덩치가 다 해줄 거야.
내 참철도는 적대 절대로 적을 베이지 않는다.
그럼 뭘 배는 거죠 도대체?
무검류. <laughs> 진정한 고수는 칼집에서 칼을 살짝만 꺼내놔도 베인 것 같은 느낌을 줄 수 있지. <laughs> 지금이야! 난 어릴 때부터 속박풀이 좋았어. <laughs>
아니, 참철도 못 구우시면 어떡해요.
아니, 내가 힐업하는 순간 이미 적팀의 목은 베어 있었다. 뭐지? 방금 목이 베인 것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. <laughs>
어우 튼튼해. 어우 튼튼해. 어우 튼튼해. 어우 튼튼해. 어우 튼튼해. 지금 빠세이.
막 클리브 뭐야?
아 까마귀. 오! 오! 오!
사동을 썼는데
무검류. <laughs> 이쭈겐. <laughs>
뭐야 얘?
이미 적은 죽어있다. 컷.
아니 못.
<laughs>
이게
칼이 더러워졌군.
뭐 저거 맞아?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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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<laughs>
녹았는데?
어?
와우.
어차피 삼 대 삼이다. 쫄지 말아라. 쫄아 쫄아 쫄아! <laughs>
명치 터져 죽었어요.
됐다. 다음 판에도 가이무스를 해서 이 치욕을 숨겼다. 드디어 못하는 캐릭을 찾았다. <laughs> 형 클리브 못하잖아. 그건 캐릭이 아니다. 먼지지. <laughs> 클리브는 이미 <laughs> 클리브 어딨어? 클리브는 이미 <laughs> 사지가 절단돼서 <laughs> 다시는 못하게 됐다.
내려놔. 내려놔.
아 타라.
이 새끼, 넌 이미 죽어있다.
쓸데없는 걸 해.
아 안 맞네.
임무를 시작하겠다.
진정한 검사는 물크를 두려워하지 않는 법. <laughs>
아 아 아 아 아 아.
이 녀석 고수를 보자마자 전의를 잃어버렸군. 야래 야래 그럴만도 하지. <laughs>
적절한.
오 잠깐만! 아니 스페이스바 썼잖아!
어?
어?
아니 스페이스바 썼다고 나왔는데 <laughs> 이게.
어?
어, 뭐야? 어! 아니! <laughs>
와, 겁나 아파. 와.
지금이다! 나의 매드무비가!
뭐하게?
자, 간다! 꾸준히 가! <laughs> 좆됐다.
씨.
어머니? <laughs> 어머니!
어디가?
어?
오.
어? 음, 다이무스. 음. 흥미로운 캐릭이야.
사람이 아니문이.
<laughs>
그냥 본인이 사람이 아니문이다.
일단 수고하셨습니다, 여러분들. 난 도망갈 거야.
맞습니다. <laughs>
이발 새끼.
<laughs> 바이바이.
어디가 이 새끼야.
<laughs>